근데 오늘 눈은 깨끗하게 내리네.
음,
눈이, 오늘 눈은 그냥 뭐, 이렇게 뭐,
원래 한 바구니라는 거야, 뭐라.
어, 그래, 함박눈이 이렇게 예쁘구나. 응? 서울에 또 이 차 폭설이 내리는데, 이렇게 함박눈이 되다 보니까 눈이 너무 예쁘구나. 어, 눈이 그냥, 예?
오늘 어떻게 하지?
아, 눈이 뭐 엄청, 눈이 너무 많이 내리네, 오늘.
집에 가도 못 가고. 집에 가서 어떻게 하지?
오늘 집에도 못 가겠네.
어?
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집에도 못 가겠어.
집에 못 가는 게 중요한 거야. 요거 또 어저께처럼 싸는 게 비싸면 어떡해. 방이 없으면. 사람들 눈이 많이 와가지고.